안녕하세요. 뜻밖의 의학 채널의 하태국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의 물리적 신체를 넘어서 존재하는 7층의 인체 에너지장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림과 같이 7층의 인체 에너지장이 있었죠. 간단히 정리하자면 레벨 1 에테르체, 인체 생명력의 원천, 인체 구조의 청사진, 개인의 의지. 레벨 2 감정체, emotional body입니다. 마음의 작용 중 감정적 차원, 특히 나 자신에 대한 감정, 느낌들을 표현합니다. 레벨 3 정신체, mental body입니다. 마음의 작용 중에서 이성적인 차원, 생각하고 분석하고 판단하는 등 좌뇌적 작용을 말합니다. 레벨 4 아스트랄체입니다. 마음의 작용 중에서 타인, 또 다른 존재에 대한 감정이나 느낌들을 말합니다. 레벨 5는 에테르 형판입니다. 에테르체의 영적 원형판이죠. 신성의 의지를 표현합니다. 레벨 6 천상체입니다. 영적 차원의 신성의 감각을 말합니다. 레벨 7 케테르 형판입니다. 정신체의 영적 원형판으로서 신성의 mind, divine mind를 말합니다. 예전 동영상에서 고대 힌두 베다과학에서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5개의 의식의 body, 즉 5 코샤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었는데요. 물리적 신체를 제외한 4가지 코샤와 7층의 인체 에너지장은 아래와 같이 매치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활력체는 에테르체와 매치시킬 수 있고요. 정신체, 마노마야 코샤는 인체 에너지장의 감정체, 정신체, 또 아스트랄체로 매치시킬 수가 있습니다. 초정신 지성체 는 인체 에너지장에서 에테르 형판, 천상체와 연관 지을 수 있고요. 지복체, 아난다마야 코샤는 케테르 형판으로 연결을 시킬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오라 인체 에너지장은 몸에서 방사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라의 근원이 몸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반대입니다. 오라의 에너지, 정보들이 투사되어 몸을 만들고 몸에 반영되어 몸에서 표현되는 것입니다. 몸의 주인은 이 인체 에너지장, 의식입니다. 이 각각의 오라에서 몸으로 정보가 전달되는 통로가 있는데 차크라가 바로 그 통로입니다. 차크라는 산스크리트어로 바퀴, 순환이라는 뜻으로 인체 에너지장 흐름의 중심들입니다. 차크라는 13개가 있다고 하는데요. 7개는 인체의 중심을 두고 있지만 상위 6개의 차크라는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차원, 저 머리 위에 존재해서 이번 시간에는 7개의 차크라만 다뤄보겠습니다. 오라장의 그림을 보면 몸의 가운데에 바퀴 모양의 차크라가 수직으로 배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오라장에 모두 동일한 위치에 7개의 차크라가 있습니다. 옆모습을 보면 차크라의 입체적인 모양이 눈에 더 들어옵니다.
차크라는 깔때기 모양으로 그 중심이 척추에 있고 몸의 앞뒤로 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가장 아래에 있는 1번 차크라와 정수리에 있는 7번 차크라는 각각 쌍을 이루지는 않고 1번과 7번이 서로 쌍을 이루는 형상입니다. 차크라의 모양이 마치 소용돌이 같습니다. 소용돌이의 중심으로 물살의 에너지가 빨려 들어가듯이 각 층의 오라장의 에너지의 정보가 각각의 차크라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 척추의 중심에까지 전달됩니다. 척추 부위에는 수직의 에너지 통로가 3개가 있는데 그것을 나디라고 하며 슈슘나 나디를 중심으로 핑갈라 나디와 이다 나디가 두 마리의 뱀처럼 휘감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의학의 상징으로 표현되는 이 그림은 바늘이나 실 또는 뱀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이 나디라고 하는 에너지 통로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용어도 낯설고 처음 보는 그림들이어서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따라 보시면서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맥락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일곱 색깔 무지개, 7개의 차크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뿌리 차크라입니다. 양다리 사이 회음부에 위치하며 뿌리 차크라는 땅을 향해 있습니다. 그 꼭지는 천골, 미골 접합부에 위치합니다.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차크라이므로 물질적 차원의 인체가 존재하도록 지원합니다. 두 번째, 천골 차크라입니다. 골반에 있는 차크라입니다. 배꼽 아래 또 치골 위, 우리가 보통 단전이라 부르는 곳에 위치합니다. 꼭지는 천골 중앙에 있으며 앞뒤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 태양신경총 차크라입니다. 복부에 있는 차크라입니다. 상복부 명치 부위에서 앞뒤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심장 차크라입니다. 가슴 한가운데 심장 레벨에 있는 차크라입니다. 다섯 번째, 목 차크라입니다. 목 중심에서 앞뒤로 위치합니다. 여섯 번째, 제3의 눈 차크라입니다. 머리의 이마 부위 미간 사이에 앞뒤로 위치하며 심미안, 영안이라고도 하는 제3의 눈이 위치하는 곳으로 여겨집니다. 꼭지는 제3뇌실에 위치합니다. 일곱 번째, 크라운 차크라입니다. 정수리에서 하늘을 향해 있으며 꼭지는 제3뇌실에서 여섯 번째 차크라와 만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차크라들과 몸의 건강, 질병과 어떤 상관이 있는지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차크라들의 위치를 흘깃 보신다면 각각의 차크라들은 그 자리 잡은 신체 부위와 관련된 기능을 할 것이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뿌리 차크라는 아래로 땅과 연결되어 있고, 일곱 번째 크라운 차크라는 위로 하늘에 연결되어 있는데, 나머지 다섯 차크라들은 밑에서부터 골반, 배, 가슴, 목, 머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차크라는 그 해당 부위의 장기 기능을 관장한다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각 차크라들의 기능을 인체 세부 생리학과 연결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뿌리 차크라는 종족이나 가족 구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인간 존재로서 원시적인 생존의 이슈들이 관련되어 있죠. 연관된 장기로는 골반, 등, 고관절, 꼬리뼈 등이며 이들 장기는 땅 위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꼿꼿이 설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즉 나무의 뿌리와 같습니다. 또 직장이나 항문처럼 배설 기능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천골 차크라는 난소, 자궁, 생식기 등의 생식기관과 대장, 직장 등의 하부 소화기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적인 에너지를 공급하고 물질적인 차원에서의 창조성을 의미합니다. 뿌리 차크라는 땅을 디디고 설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면 인간은 식물이 아닌지라 천골 차크라에서부터는 이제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움직임과 운동과 행동을 통한 자기 표현이라는 그런 의미를 지닙니다. 세 번째 태양신경총 차크라에는 위장, 췌장, 간, 담낭 등의 소화기관이 밀집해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것을 소화시켜서 몸의 재료와 에너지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물질적 차원의 에고의식이 강하게 일어나는 곳입니다. 이렇게 아래 세 차크라는 에고의 영역으로서 물리적 신체, 생존, 번식, 물리적인 파워와 관련이 있습니다. 네 번째 심장 차크라가 담당하는 장기가 심장과 폐, 흉선 등입니다. 심장 차크라는 자신과 타인에 대한 사랑, 연민, 공감, 열정 등의 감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과 수용을 표현합니다. 아래 세 차크라를 초월하는 지점으로서 이곳에서 에고와 신체를 초월해서 정신이라는 고차원적인 영역으로 전환됩니다. 다섯 번째 목 차크라는 말을 통해 나 자신을 표현하고 말을 통해 창조의 의지를 부여하는 곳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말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자기 표현의 의지와 자신감, 자존감과 관련된 곳입니다. 여기에는 갑상선이라는 주요한 내분비 기관이 있습니다. 목 차크라의 에너지가 제한되면 자기 표현이 제한되고 자신감이 부족해지고 전반적인 신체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집니다. 즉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깁니다. 갑상선 질환이 현대 여성들에게 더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여성의 자기 표현이 억압된 성차별적 문화가 지배적인 탓이 아닐까요? 여섯 번째 제3의 눈 차크라는 비물질적 차원을 바라보고 인식하는 심미안입니다. 아마도 이 차크라가 발달한 사람들이 남들이 못 보는 오라와 차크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직관과 영감의 영역이며 명상 등을 통해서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제3의 눈 차크라의 균형이 깨지면 두통이나 뇌종양과 같은 그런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크라운 차크라는 비물질적인 차원, 영적인 차원, 신성과 연결된 곳입니다. 이 연결이 단절된다는 것은 존재의 근원, 신, 보편적 의식과 단절됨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유를 알 수 없는 공포와 공황, 두려움, 악몽과 같은 그런 증상을 겪게 됩니다. 위와 같이 차크라와 해당 신체 영역의 관계를 살펴보면 몸의 질병이나 증상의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해당 부위의 차크라를 통해 오라 생체 에너지장에서 질병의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테르체에서 기인하는지, 정신체에서 기인하는지, 감정체에서 기인하는지 그 원인이 되는 에너지 의식의 영역을 찾아서 그것을 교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복해서 말씀드릴 것이지만 마음이 몸을 만드는 것이지 그 예외는 없습니다. 몸은 마음을 반영하고 표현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 반대는 불가능합니다. 마음의 에너지가 몸으로 투사되는 통로가 바로 그 차크라입니다. 예를 들어 간 기능이 손상된 환자가 있습니다. 간이라는 장기는 소화된 음식물로 인체의 구성 성분인 단백질을 만들고 또 에너지 영양소인 포도당을 저장하는 장기이며 인체 내외에서 기인한 독성을 해독하는 장기입니다. 간과 관련된 차크라는 복부에 있는 태양신경총 차크라입니다. 이 사람의 마음 중에 정신체, mental body에서는 나란 사람은 이 험한 세상 살아가는데 너무 힘이 없어. 다른 사람들보다 능력도 부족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의 에너지가 정신체의 태양신경총 차크라를 통해서 간으로 들어갔고, 간은 이 부정적인 생각의 에너지를 해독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이 사람의 마음 중 감정체, emotional body 에너지장에서는 겁도 많고 나는 소심해, 사소한 일에도 걱정을 많이 합니다. 이 부정적인 감정 에너지가 감정체의 태양신경총 차크라를 통해서 간으로 들어갔고, 간은 이 부정적인 감정의 에너지를 해독하기 위해 무진장 애를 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밖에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기 싫고 운동도 안 하고 집에 처박혀서 술과 약으로 버팁니다. 이 부정적인 물질의 에너지가 에테르체의 균형을 손상시켰고, 이로 인해 에테르체의 태양신경총 차크라를 통해 간 기능 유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몸의 병을 바라볼 때 몸 자체를 볼 것이 아니라 차크라 너머에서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원인자, 마음의 에너지장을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치료는 몸보다 먼저 마음을 치료해야 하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 영혼의 차원 모두에서 치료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오라 차크라 시스템이 상당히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졌을 줄로 압니다. 그래도 핵심이 되는 맥락은 이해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제가 장시간에 걸쳐 인체 에너지장을 조목조목 살펴본 이유는 이 물리적 신체보다 더 근원적인 차원들이 실제로 존재하고 또 실제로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단순히 비의적이고 미신적인 내용이 아니라 의식의 과학, 영성의 과학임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